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최강의 식사입니다. 지은이 데이브 아스프리, 옮긴이 정세영, 출판사는 앵글북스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지방이 살찌는 원인이 아니라면 범인은 칼로리의 과잉 섭취일까? 실제로 많은 다이어트에서 감량 비결은 소비 칼로리보다 적은 칼로리 섭취라고 주장한다. 몸이 기아 상태라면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다. 당분간이라면 굶주림으로 인해 살이 빠지기도 하고 연구소의 신진대사 분석실에 갇힌 채 칼로리 소비량을 측정하고 그에 맞는 음식만 주어진다면 진정한 칼로리 결핍을 달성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런 단기 집중 다이어트는 공복 호르몬과 신진대사를 헛들어서 일반식으로 돌아가면 요요 현상이 생기기 쉽다는 사실은 이제 누구나 다 아는 상식이다. 저칼로리 다이어트를 하면 인슐린 저항성, 렙틴 저항성, 테스토스테론 수치 저하, 갑상선 이상 등이 생길 우려도 있다. 식사의 가장 큰 목적은 두뇌와 신체의 연료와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다. 내가 하루 섭취 칼로리의 25%까지 소비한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살을 빼려고 운동 시간을 늘리고 먹는 양을 줄이면 피로를 느끼고 의욕이 떨어지는 것도 당연한 일 아니겠는가? 래브라도 뇌가 칼로리를 죄다 써버리니 인간 뇌는 연료가 바닥나는 것이다. 칼로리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려는 게 아니다. 오히려 정반대다. 몸의 생체 활동을 제어하려면 칼로리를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 래브라도 뇌는 칼로리 제한이나 격렬한 운동으로 인한 스트레스에 대해 기근 등의 자연재해 때와 똑같이 반응하며 에너지를 아끼려고 든다. 그 탓에 머리가 멍해지고 피로를 느끼고 체중이 늘고 갑상선 장애가 발생하며 나아가 항상 공복감을 느끼게 된다. 칼로리를 지나치게 줄이면 감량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데 더해 소비하는 칼로리보다 적은 칼로리 섭취라는 철칙에는 아주 큰 구멍이 있다. 이것이야말로 바이오해커가 할 수 있는 구멍이다. 목축업계에는 사료 효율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소에게 에스트로겐을 공급하면 30%가 적은 칼로리로도 살찌울 수 있다. 목장 주인이야 돈이 절약되겠지만 우리는 소고기에 잔류한 에스트로겐을 먹고 소가 그러했듯 살이 오를 것이다. 다시 말해 소량의 호르몬을 투여하여 30% 적은 칼로리로 소를 살찌울 수 있다면 체중 증감을 결정하는 요인이 칼로리만은 아니라는 뜻이 된다.
개개인의 칼로리 소모량 중 50%는 쉽게 추적할 수 없는 요소, 예컨대 실내 온도, 수면, 고도, 호흡의 세기 등과 관련이 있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다. 따라서 매일 소비하는 칼로리를 정확히 계산하거나 그 칼로리가 지방에서 얻은 칼로리인지 당분에서 얻은 칼로리인지를 추론할 방법은 없다. 음식마다 몸에 끼치는 영향이 다르다는 점도 고려해야 한다. 이 단순하고도 명백한 발상은 무수히 많은 다이어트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듯이 느껴질 것이다. 그러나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기 바란다. 만약 칼로리만이 문제라면 액상 과당이나 캐놀라유만 먹으면서도 살을 뺄 수 있어야 한다. 그런데 이런 음식은 실제로는 시간이 흐르면서 몸과 뇌의 성능을 망가뜨리고 엄격하게 칼로리 섭취를 제한한다 한들 감량으로 이어진다고는 단정할 수 없다. 섭취하는 음식의 칼로리가 아니라 질과 영양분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며 몸이 그에 부합하게 반응하면서 지방 연소와 영양 흡수를 활성화하고 자연스럽게 칼로리 섭취량을 조절해 준다. 당신은 몇 번이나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먹으라는 설교를 들었는가? 마치 과일과 채소가 한 단어인 양 말이다. 하지만 영양면에서 봤을 때 과일과 채소는 물고기와 자전거 정도의 공통점밖에 없다. 사람들은 과일을 자연의 사탕이라 부르며 건강에 좋다고 치켜 세우지만 과일은 사실 채소보다 사탕과 공통점이 더 많다. 채소는 당분이 적고 영양가가 매우 많은데 반해 과일은 주로 당분과 수분과 소량의 섬유질로 이루어져 있다. 과일의 가장 큰 문제는 주요 당분인 과당이다. 앞에서 렙틴을 다룰 때 설명했듯이 간은 과당을 포도당이나 중성지방으로 변환하고 중성지방은 지방으로 몸에 저장된다. 과당은 이러한 생화학 반응을 통해 체내 지방을 늘릴 뿐 아니라 단백질이나 지방과 달리 먹고 나서도 식욕이 가라앉지 않는다. 다른 당원처럼 만족감을 주지 않아서 어떤 당류보다도 과잉 섭취하기 쉬운 것이다. 과당이 많이 함유된 식품, 예를 들어 말린 과일, 과일 주스, 탄산음료, 생과일을 먹는 것보다 빨리 식욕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은 거의 없다. 과당은 허리 둘레에 안 좋을 뿐 아니라 여러가지 면에서 심장병이나 동맥 손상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첫째로 앞에서 말했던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는데 중성지방은 심장질환에 걸릴 위험을 크게 높인다. 또한 피부와 동맥의 주된 결합 조직인 콜라겐 등의 단백질이나 지방과 결합하기 쉬운데 콜라겐과 결합하면 유해한 최종 당화 산물이 만들어진다. 최종 산물은 노화와 산화 스트레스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니 참으로 절묘한 이름이다. 최종 당화 산물은 주름이 생기게 하는 주된 요인일 뿐만 아니라 동맥도 노화시켜서 죽상 동맥경화증을 일으킬 우려도 있다. 게다가 과당은 장내 유해균을 늘려서 몸에 손상을 입힌다. 과당이 소화관으로 들어가면 질병을 일으키는 세균이 가장 먼저 먹고 번식한다. 이는 소장세균 과다증식이라는 병이 발생하는 원인 중 하나라고 한다. 과당을 아주 좋아하는 유해균 중 몇몇 종류는 대사작용의 부산물로 요산을 생성한다. 체내 요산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관절이나 피부 및 신장 등에 축적되어 뾰족하게 결정을 이룬다. 요산 결정이 신장에 쌓이면 신장 결석이 생기고 몸 전체에 쌓이면 가장 아프고 괴로운 관절염으로 알려진 통풍이 발병한다. 실리콘밸리에서는 충격적일 만큼 많은 친구와 동료가 30대부터 통풍에 시달린다. 의사는 육식의 원인이라고 하지만 나는 10년 전부터 동료들에게 통풍을 치료하려면 과당 섭취를 줄이라고 조언한다. 이것이 육식을 줄이는 방법보다 효과적이다. 네, 오늘은 데이브 아스프리 작가의 최강의 식사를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